이제 어려운 문서는 읽지 마세요. AI가 동영상으로도 요약을 해줍니다. 요즘 뭐 하나 배우려고 유튜브를 보는데 영상 길이가 30분이 넘어가면 시작도 전에 지칠 때가 있죠. 시간 날 때 봐야지 하고 나중에 볼 영상 목록에 저장해 두지만 막상 그 긴 영상을 다 볼 엄두가 안 나서 계속 쌓아만 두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구글 노트북 LM을 사용하시면 바로 그 1시간짜리 영상을 시청하지 않고도 PDF 자료를 다 보지 않더라도 핵심만 쏙 뽑아낼 수 있습니다. 노트북 LM은 단순히 영상 하나를 요약하는 걸 넘어서 그 영상과 관련된 여러 개의 PDF 문서나 뉴스 기사까지 한꺼번에 보고 종합 분석해 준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노트북 LM은 내가 올린 자료 내에서만 답을 찾기 때문에 AI가 상상력으로 답하거나 거짓말을 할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심지어 이 모든 게 무료고 기능도 계속 좋아지면서 AI를 좀 쓴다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미 필수 프로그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초보자 눈높이에 맞춰서 이 똑똑한 도구를 어떻게 비서로 만들 수 있을지 핵심 기능부터 사용법까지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노트북 LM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이렇게 노트북 LM 사용해 보기라고 나옵니다. 저는 이제 오랫동안 사용했기 때문에 여기 자료들이 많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여기 새 노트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새 노트 만들기를 누르시면 이런 기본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PDF 자료나 텍스트 파일 또는 오디오 파일도 넣을 수 있고요. 웹사이트 주소 또는 유튜브 링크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텍스트를 직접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기본 화면인데요. 여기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아까 나왔던 이 화면이 나옵니다. 우선 PDF 자료를 한번 넣어볼게요. PDF 자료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지 않다면 구글 AI 모드에서요, 질문을 해볼게요. 부동산 정책 관련 자료 PDF 다운로드 링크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글 AI 모드에서 해당 사이트를 찾아주고 해당 링크를 이렇게 공유를 해줍니다. 이렇게 링크로 들어와 봤더니 이런 PDF 자료가 있네요. 이렇게 자료를 보시면 뭔가 말이 너무 많죠? 지금 거의 300페이지 정도에 되는 양인데요. 이거를 다 하나씩 보고 내용을 이해하는 데만 해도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이 경우에 이 노트북 LM을 활용하는 겁니다. 다운로드 받은 PDF 파일을 여기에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왼쪽에 소스 선택이라고 하면서 PDF 파일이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핵심 내용이 이제 요약이 돼 있는데 이렇게 요약해줘 라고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내용을 이제 분석하고 핵심 내용만 요약을 해줍니다. 이렇게 이 내용 내에서 이제 답변을 해주기 때문에 좀 더 객관적인 답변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PDF 파일 하나를 요약하거나 내용을 찾는 거는 챗GPT나 제미나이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노트북 LM은 이 PDF 자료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유튜브 링크나 웹사이트, 다른 텍스트 파일을 추가적으로 넣었을 때도 그 내용 전체를 파악해서 이제 핵심 내용을 요약해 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이 소스 검색을 누르시면요.
유튜브 링크나 관련 웹사이트 이런 것들을 또 직접 찾을 필요 없이 여기에서 다 추천을 해줘요. 이렇게 2025년 최신 부동산 관련 자료라고 하고 소스 검색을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홈페이지 내 사이트, 뭐 뉴스 기사 또는 여기 PDF 자료 이런 것들을 이제 추천을 해줍니다. 이것도 PDF 자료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네요. 부동산 관련 기사도 추천을 해줬고요. 10개의 소스가 이제 선택이 됐고 가져오기를 눌러주시면 기사나 PDF 자료들이 한 번에 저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료들을 여러 개를 이제 수집해서 여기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이제 질문을 하면 이 자료 내에서 답변을 해준다는 거죠. 밑에 보시면 질문 리스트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질문을 하면요. 챗GPT 같은 경우는 이 답변에 잘못된 답변이 나올 경우가 있어서 이걸 한 번 더 검증을 해야 되지만 이 노트북 LM은 이 내용 내에서 답변을 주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내용마다 여기 번호가 있죠. 그래서 이 출처가 이제 명확히 표시가 된다는 점이 좀 더 객관적인 자료 찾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회사 내 뭐 300페이지, 500페이지 자료 같은 것들을 놓고 내가 필요한 핵심만 찾을 때 사용하시면 좋겠죠. 이렇게 노트북 LM이 다른 AI 서비스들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신뢰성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이제 7번 여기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요. 해당 소스를 어디서 뽑았는지 명확하게 이렇게 보여준다는 거죠. 이 덕분에 AI가 잘못된 정보를 말하는 환각현상 걱정 없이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점이 다른 AI에 비해 훨씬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요. 마인드맵부터 보고서 자료, 그리고 최근에 출시된 AI 오디오 오버뷰, 동영상 개요, flashcard, 퀴즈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요. 우선 마인드맵 먼저 한번 보시면요. 지금까지 이렇게 뽑아놓은 자료를 바탕으로 마인드맵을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클릭을 하시면 전망에 대해서 또 한 번씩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렇게 하나씩 살펴볼 수 있고 또 하나를 클릭하시면 이 내용에 대해서 지금 저는 이제 수도권 전세 가격이라고 클릭을 했는데요. 해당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또 정리를 한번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마인드맵으로 하나씩 보시면서 이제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내용들 클릭을 해서 살펴보시면 내용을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여기 보고서 기능도 상당히 유용합니다. 보고서 생성을 눌러보시면 직접 뭐 브리핑 문서, 학습 가이드, 뭐 블로그 게시물, 실제 이 내용의 바탕으로 시장 분석 보고서나 제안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줍니다. 블로그 게시물을 클릭을 했는데요. 이렇게 블로그 글 형태로 이 내용들을 이제 학습을 해서 나옵니다. 이 가독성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요. 내용을 읽어보시면 실제로 블로그 글처럼 아주 잘 써져요. 물론 글을 챗GPT 같이 잘 써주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 내용 이제 그대로 복사해서 챗GPT나 제미나이에서 좀 더 다듬는 거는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특히 스튜디오 상단에 있는 AI 오디오 오버뷰 그리고 동영상 개요 이 기능을 많이 쓰는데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영어로만 가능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한글로도 가능해졌습니다. AI 오디오 오버뷰가 완성이 되는데요. 완성되는 시간은 약 5분에서 10분 정도는 걸리는 것 같아요. 이 내용 전체를 이제 분석하고 핵심 내용을 마치 라디오처럼 요약해서 들려주는 기능이에요.
저희가 관련해서 정부 보고서부터 뉴스 기사, 시장 분석, 학술 연구, 주택 금융 지표까지 정말 다양한 자료들을 쭉 한번 훑어봤습니다. 오늘 이 시간 당신이 이 정보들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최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제 공부를 할 때 운전을 하면서 이런 내용들을 이제 들으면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해당 기능은 스마트폰 앱에서도 활용할 수 있어요. PC로 한번 완성을 시켜 놓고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바로 들으실 수도 있습니다. 동영상 개요도 마찬가지인데요. 복잡한 자료를 AI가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인강처럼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2025년 한국 부동산 시장, 요즘 전망이 정말 제각각이죠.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정부가 세금을 매기려고 공식적으로 정해놓은 집값이에요. 특히 서울처럼 공시가격이 확 오른 지역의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네, 이런 식으로 인강을 들을 수 있는데 웬만한 강의보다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이 내용들을 이렇게 위에 다운로드를 받아서
현실은 어떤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고요. 해당 내용을 공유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라고 해서 동영상 개요 링크 복사해서 링크를 이제 주변 지인들에게 보여줄 수도 있겠죠. 이것만 있어도 웬만한 강의를 새로 만들 필요 없이 사내 교육을 한다면 이 영상만 만들어서 보내드려도 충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플래시카드, 퀴즈 이런 기능도 있는데요. 플래시카드를 한번 보시면 질문, 답변 이런 것들을 한번 사용해 볼 수 있어요. 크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질문이 나오고 클릭하시면 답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퀴즈를 낸다거나 강의하실 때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이제 정답 보기 클릭하시면 바로 답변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비슷한 형태로 이렇게 객관식 퀴즈도 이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이나 퀴즈 문제를 내시는 분들이 이것만 잘 활용하셔도 문제 내는데 정말 1분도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딱 하나, 노트북 LM은 내가 가진 자료들을 똑똑하게 분석하고 정리해주는 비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많은 기능들을 다 배우려고 하지 마시고 오늘 당장 이 영상 보시고 딱 하나의 문서나 영상 링크를 넣어주시고 핵심 내용을 파악해줘 부터 시작해보세요. 이 노트북 LM은 복잡한 AI가 아니라 내 시간과 노력을 아껴주는 똑똑한 도구로 생각하고 오늘부터 하나씩 가볍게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